에? 그래서 헤롬님.
네.
왜 안 죽였어요? 찔러. 나 헤롬 너 맞냐?
개쉿.
아 제발. 아 또 크루원이야. 살인자인 척이나 해보려고. 살인자인 척력은 인척 하려면 확실히 버립시다. 그게 맞는 것 같아. 뭐 누구는 아 봤다. 아나 맞나? <laughs> 봤냐? 아 살인자인 척이라도 하고 싶은데. 에? 맞나? <laughs> 봤냐? 빠밤.
야메로.
뭐야?
와, 두 명이 죽었어?
표본관리실.
저 글로 가지도 않았습니다.
표본관리실 내가 나왔고.
미주.
나 이제 표본관리실 가는 길이었는데.
거기서 헤롬님 봤던 것 같은데?
자, 저 조용하고 싶어서 제 알리바이부터 끝낼게요. 저
맞아.
관리실 쪽 내려왔는데 거기 나올 때 야 핑크만 투표하면 저거 누구지?
야삐.
야삐가 나 그 아래로 내려가서 무기고 쪽으로 가는 거 봤어. 그치? 그리고 그쪽 돌다가 끝났는데 지금 저기 표본 저기 있대. 난 그로 간 적이 없대.
이게 그 다 살아 있었는데 내가 밖에 나가서 야삐를 봤어.
확실가 있다고요?
나도 말하고 싶은데.
야삐를 마주쳤어.
아, 루블이 아, 루블 얘기해봐.
우리 루블이 말하고 싶대.
아 그래. 그래서 헤롬님.
네.
왜 안 죽였어요?
뭘 죽여요?
그걸 또 말하고 싶었던 거야, 루블?
네. 저 실험실 옆에서 망치 두드리고 있었어요.
그랬군요. 그래요.
아, 근데 이거
아니 저 표본관리 처음에 수송선에서 열쇠 뽑고 내려와가지고 관리실 통해가지고 근데 루블님이 그 앞에 그냥 가만히만 있는 거예요. 그거 스캔 뜨는 거에.
응.
지켜봤어요, 비타님이랑. 그럼 비타님 스캔 뜨는 거 보고.
아, 그러면 다 지금 그게 있는 건가?
어쨌든 넘어갑시다.
스킵해 그러면? 스킵한다.
헤롬님 지켜볼게요.
지켜봐주세요, 제발.
죽이랄 때 죽이라니까.
앞으로 우리 게임할 때 헤롬님 자주 불러야겠다.
저 의심되시는 분 저 따라오세요. 무기고로 갑니다.
전 미션 깨야 돼서.
죽일 때 됐는데? 찔러. 찌르라. 야. 나 따라와.
아이고, 해롬님. 나 근데 그냥 감으로 찍은 거라.
어, 감으로 찍었어.
아, 과연.
진짜 순전히 감임.
근데 내가 제일 늦게 투표했어.
어?
봐봐.
오.
소매치기 살인마.
야, 정해롬. 정해롬이 아니구나, 해롬. 너 맞냐? 난 모르겠다. 뭐 맞추는 거구나.
그 해롬님밖에 없는데?
아니죠. 왜 저예요?
너는?
일단 잘 들어봐요. 일단 아 잠깐만, 해롬님이 나랑
같이 있었잖아요. 제가 그 미션 하는 것도 보고서는 지나쳤는데.
반대편 누른 사람 누구야? 야비야?
어?
반대편 누가 눌렸어 그럼?
제가 눌렀어요.
야비.
그 집안 안정화 제가 하고 싶다니까요.
아, 잠깐만. 반대편 그러니까 왼쪽 거를 해롬님이 누른 거죠?
잠깐만.
네.
잠깐만. 그
제가 무기고에서 올라갔어요.
오른쪽에 근데.
무기고에서.
네.
맞잖아, 해롬님.
아, 해롬님 맞다니까.
마지막에 뭔데?
해롬님 연기하는 게 정말 사랑스러워요.
아니 마지막에 뭐야?
아, 나.
전기 꺼졌는데. 전기 꺼졌는데.
정말 사랑스럽네요.
전기. 가자. 빨리 빨리 빨리.
너무 내 앞에서 다 죽었어.
아니, 억울해.
임포스터는 나다!
나다.
아, 크로원이네. 닉네임 약발 다 됐나? 아, 쟤네 이상한 것 같아. 얘네 뭐해? <laughs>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, 비타님 나 따라오는겨? 뭐해, 이게. 이게 뭐야. 어?
자꾸 들어오래.
아. <laughs>
코로나 때문에 불안하다고 들어오래.
어, 들어와줬다.
가자 그냥. 벼로 안 들어올 것 같은데.
온 거 아니야, 이거?
벼로 들어가는
벼로 와 있는데?
있는데?
있는데.
누가 안 들어와 있는 거야? 누가 안 들어와 있는 거야?
야비 왔어? 야비야 왔어?
야, 안 들어가잖아.
어?
아, 코님.
<laughs>
Impostor 자백하세요.
야, 삐야 왔어?
아, 나 impostor 떴는데.
Impostor 자백하세요.
아, 아,
야, 빨리 아무나 죽여봐 impostor. 야, 빨리 죽여봐.
신고하러 갑니다.
5초, 4초, 3초, 2초.
아니 cool time.
아, 신고가 더 빠름. 신고가 더 빠름.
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다음에 봐요.
안녕히 계세요.
수고, 수고.
와, 오디오 터진다. 와.
롤할 사람.
와,
저는 호스팅하러 갑니다.
나 지렸는데.